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 이 시간도 하나님의 초청하심으로 이 예배 시간 가운데 우리 다 같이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 드릴 수 있음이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가정 가운데 예배를 드리지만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마음을 다하여서 주님만 바라보며 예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앙 고백 사도신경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기쁨으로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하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실 때 그의 눈길 사랑스레 머무는 곳, 그 누구도 볼 수 없는 나의 속마음, 하나님 기쁜 눈빛 내게 비추시, 주께 향한 사랑으로 빛나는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행복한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가득한 마음, 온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 다시 한번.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실 때 그의 눈길 사랑스레 머무는 곳, 그 누구도 볼 수 없는 나의 속마음, 하나님 기쁜 눈빛 내게 비추시, 주께 향한 사랑으로 빛나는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행복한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가득한 마음, 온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아멘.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마음을 다하여서 이 예배 자리로 불러주시는 주님께 정말 예배자의 모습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하. 내 영혼 거룩한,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주님 앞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나를 예배자로 불러주시고 이 예배자리 가운데로 초대해 주시고 초청해 주심을 감사드리면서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주님 앞에 정말 주님께서 우리를 초청하신 감사함으로 주님께 감사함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예배자리 가운데로 인도하여 주시고 예배자의 모습으로 예배자의 신분으로 주님 앞에 나아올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심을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아버지, 저희들이 아직 코로나로 인하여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주님, 우리들이 정말 예배를 통하여서 정말 그 교회 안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지만 정말 주님께서 저희들 이 가정 가운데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가정 가운데 축복하여 주시고 저희들이 코로나가 종료가 되어서 정말 주님 앞에 다시 한번 교회로 나아와 이제 기쁨으로 나아가는 날 주님 저희들을 다시 한번 맞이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온전히 저희들의 믿음을 잃지 않도록 주님께서 날마다 함께하여 주시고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배를 받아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가정 가운데 아직 코로나로 인하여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우리들의 믿음을 잃지 않도록 우리들의 예배자의 신분을 저버리지 않도록 주님 저희들 마음과 생각을 항상 날마다 붙들어 주시고 이 시간 목사님을 통하여서 주님의 말씀을 들려주실 때에 그 말씀을 듣고 깨닫고 주님 그 주의 자녀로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정말 참된 주의 자녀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온전히 주님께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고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이동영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친구들 잘 지내고 있나요? 이동영 목사님이에요. 2020년도가 다 지나가고 2021년도를 맞이하며 우리가 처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첫 주일 예배예요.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예배했으면 좋겠고요. 비록 대면 예배로 얼굴을 보며 예배드리지는 못하지만 우리가 상황에 갇히지 않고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음 그 자체가 하나님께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가 2021년도에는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라는 주제로 우리가 하랑이랑이라는 주제로 함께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도 말씀을 통해 또 여러 가지 활동들을 통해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갈 수 있는, 하나님과 친해질 수 있는 2021년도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은혜 받을 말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은혜 받을 말씀은 성경의 제일 처음 부분인 창세기 1장 1절 말씀 함께 찾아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1장 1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우리 친구들은 혹시 친한 친구가 있나요? 목사님에게는 굉장히 친한 친구가 있는데요. 이 친구는 목사님처럼 치킨을 굉장히 좋아해요. 목사님이 한때 치킨을 좋아했을 때는 일주일에 8마리의 치킨을 시켜서 먹어본 적이 있는데요. 이 친구는 일주일에 7마리의 치킨을 먹을 정도로 치킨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리고 취미생활로 운동하는 것도 목사님이랑 비슷하게 이 운동을 굉장히 좋아하고 게임도 좋아하고 좋아하는 것들 뿐만 아니라 성격도 비슷해서 지금까지도 굉장히 이 친구와 친하게 지내고 있어요. 여러분, 이 친하다라는 뜻은요, 그 친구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느냐를 나타내주고 있는 단어가 바로 친하다라는 뜻이에요. 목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한 가지 질문을 해보고 싶은데요. 우리 친구들은 우리 친구들이 믿고 있는 하나님과 얼마나 친한 관계를 가지고 있나요? 여러분, 이 하나님과 친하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냐면요, 하나님과 함께 하고 있는 시간이 얼마나 되는지, 또 하나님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알고 있는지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친하다라는 단어를 쓸 수가 있는지 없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우리가 친구들이랑 친해지기 위해서는 많은 시간 함께 해야 하고 많은 시간 친구들과 같이 놀거나 시간을 보내야 그 친구와 많이 알아가게 되고 친해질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과도 우리가 함께하는 시간, 또 많이 알아가기 위해 시간을 투자해야 우리가 하나님과 친한 관계를 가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해요. 하나님과 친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하나님과 함께 보내는 시간, 즉 예배 시간 또는 말씀을 읽는 시간, 기도의 시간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친해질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가 있는 거예요. 2021년도에는 우리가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고 하나님과 함께 보내는 시간을 더 많이 가짐으로써 하나님과 친해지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도 오늘 말씀을 통해 또 앞으로 나눌 말씀들을 통해서 하나님과 더 깊이, 더 친해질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요, 네 가지의 큰 특징을 가지고 계세요. 첫째로 하나님은 영으로서 존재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우리는요, 육으로서 존재하기 때문에 눈으로 봤을 때 우리 친구들이나 다른 사람들을 우리는 볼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없는 이유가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영으로서 존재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피아노를 쳤을 때 그 소리가 들리기는 하지만 보이지는 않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은 반드시 존재하시는 분이신데 육을 가지고 있는 우리가 영으로서 존재하시는 하나님을 보지를 못하는 것뿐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 둘째로 우리 하나님의 특징은요, 바로 전지하신 분이라는 사실이에요. 전지라는 뜻은 무슨 뜻일까요? 바로 모르는 것이 아예 없으신 분이라는 거예요. 쉽게 이야기하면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신 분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우리 머리카락 숫자를 알 수 없잖아요. 근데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신 분이시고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머리카락이 몇 개인지 또 우리가 알지 못하고 살아가는 그 많은 것들에 대해서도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신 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세 번째 특징은요, 전능하신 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전능이라는 뜻은 무엇이냐면요, 불가능한 것이 아예 없으신 분이라는 거예요. 모든 것이 다 가능하신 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건이 한 가지가 있죠. 무엇이냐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을 때 죽고 나서 끝나신 것이 아니라 약속대로 부활하신 우리 하나님을 보면서, 우리 예수님을 보면서 우리는 전능하신, 불가능이 없으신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 마지막으로 넷째는 바로 영원하신 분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이 만들어지기 전에 존재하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이 하나님께서 앞으로 만들어질, 앞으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사람을 위하여서 이 모든 것들을 만드셨는데요. 우리 하나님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시는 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사람이 아무리 오래 살아도 120살 또는 150살 이 정도 나이가 되겠지만요, 우리 하나님은 그러한 시간의 제약이 없이 영원토록 무한하신 하나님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만 해요. 우리 이 시간 영상 하나를 봤으면 좋겠는데요. 이 영상은요, 실제로 하나님의 이 위대하심을 눈으로 경험한 사람들이 남긴 영상인데요. 우리 이 시간 잠깐 영상을 보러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We are now approaching lunar sunrise, and for all the people back on Earth, the crew of Apollo 8 has a message that we would like to send to you. In the beginning, God created the heaven and the earth, and God saw that it was good.
짠! 우리 친구들 영상 잘 봤나요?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을 창조하신 아주 위대하시고도 멋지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지구는요, 늘 15도라는 온도를 유지하고 있다고 해요. 그 이유는 지구 주위에 공기층이 있는데요. 이 공기층이 태양으로부터 오는 에너지를 70%만 흡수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 태양의 에너지를요, 70% 이상 이 공기층이 흡수하게 되면요, 이 지구에 살아가고 있는 생명체가 다 타 죽어버리기 때문에 이 공기층은 태양으로부터 오는 에너지를 70%만 흡수한다고 합니다. 이 공기층이 지구에서 빠져나가는 열들을요, 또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지구는 생명체가 살아갈 수 있는 가장 적정한 온도를 유지할 수 있게끔 되어진다고 해요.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요, 우주와 별을 만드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알지 못하는 모든 것까지도 다 하나하나 질서 있게 하나님의 뜻대로 지으신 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아주 위대하시고 멋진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요, 먹는 거, 보는 거, 느끼는 거, 경험하는 것 등등 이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모든 것을, 또 하나님의 손에 모든 것이 달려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도록 이 모든 일들을 통해 이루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2021년도를 맞이할 수 있는 것, 또 오늘 하루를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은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살아야 하는 것이 바로 우리 모두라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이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혹시 2021년도에 우리 친구들은 어떤 계획을 세우고 있나요? 많은 계획들을 세우고 있겠죠? 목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간절하게 부탁하고 싶은 것은 다른 모든 계획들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고 하나님과 친해지는 귀한 2021년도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소망이, 간절한 바람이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앞에 더 예배하기에 힘쓰고 말씀과 기도하는 시간들을 더 하나님 앞에 가짐으로써 하나님과 친해지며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2021년 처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심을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에 대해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영이시고 또 전지전능하시며 영원하신 분이라는 사실에 대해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눴는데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우리가 더 깊이 알아가는 시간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해요. 주님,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위대하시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사실을 굳건하게 믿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코로나19가 하루빨리 잠잠해지고 또 그 이후로 우리 친구들과 함께 이 교회에서 얼굴 보며 함께 예배드릴 수 있는 그 시간이 빨리 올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일주일도 우리 친구들 하나님 지켜주시고 어디를 가든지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생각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목사님이 이 시간 잠깐 광고할 텐데요. 우리 친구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인사가 있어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아요. 다른 복보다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더 알아갈 수 있는 복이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그리고 둘째는 오늘부터 새롭게 달란트 제도가 시작되어집니다. 우리 친구들이 오늘 드려지는 예배를 집에서 드리고 드리는 모습을 사진을 찍어서 목사님에게 카톡이나 문자로 그 인증샷을 보내면 100달란트를 드립니다. 이후에 퀴즈 퀴즈라는 시간이 있는데요. 이 퀴즈를 다 풀고 목사님에게 카톡이나 문자로 그 문제의 답을 보내는 친구들에게는 추가적으로 50달란트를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절대 예배를 달란트 때문에 드리는 거 아닌 거 알죠? 우리 친구들 달란트 때문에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잘 드릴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해요. 한 주간도 하나님 생각 많이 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 말씀 보는 시간 가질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시간에는 목사님이 특별한 영상을 또 하나 준비했는데요. 잠시 우리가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유초등부 친구들 안녕. 저는 2021년부터 새로 함께하게 된 김서은 선생님이라고 해요. 편하게 서은 선생님이라고 불러줘요. 코로나로 인해서 친구들에게 동영상으로 인사하지만 코로나가 잠잠해지면 우리 친구들도 얼굴 한 번씩 봤으면 좋겠어요. 선생님 보게 될 때 선생님한테 궁금한 게 있어서 물어보고 싶은 게 있으면 꼭 물어봐줘요. 알겠죠? 우리 유초등부에서 좋은 추억 많이 만들어요. 안녕.
우리 친구들과 2021년도부터 함께하게 될 우리 서원 선생님 영상 잘 봤죠? 우리 친구들 이제 대면 예배가 시작됐을 때 서원 선생님 보면 또 다른 선생님들 보면 우리 친구들이 먼저 인사 잘하고 선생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일주일 동안도 승리했으면 좋겠고요. 또 대면 예배가 시작되는 그 순간까지 각자 있는 위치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승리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뿅뿅.
따라 따라 가보자. 하나님 알게 하는 길, 하나님을 꼭 붙드는 믿음을 갖게 하시네. 까마귀로 먹이시고 약한 자로 굳게 하시네. 죽은 자를 살리시고 참 하나님 보게 하시네. 따라 따라 가보자. 하나님 알게 하는 길, 하나님을 꼭 붙드는 믿음을 갖게 하시네. 따라 따라.